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청하고 또 현 총재의 입장에서 또 오늘은 그 차기 ARC의 또 지도자로서의 전달을 하는 그 또 감회가 많이 또 새롭습니다. 우리 현 총재님과 또 차기 총재님은 우리 미국 샌디에고를 다녀오시지는 않았지만 제주도에서 교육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 느낌은 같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총재 준비하는 교육 국제협의회, 정말 두려움, 열정, 책임감 이런 긴장 속에서 우리 많은 다녀오는 그 출발을 할 때부터 우리 전 총재님들께서 용광로에 들어갔다 나온다 라는 그런 말씀을 수없이 했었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실감을 하였습니다. 정말 힘들고 고달픈 그런 여정이었지만 감동 속에서 8회차까지의 본회의와 그 다음에 세션을 통해서 많은 감동을 받으면서 또 목표를 설정하고 동기부여를 받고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러면서 힘든 여정을 마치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그동안의 교육의 일정들을 메모를 하면서 3670지구 5,000명의 시대를 넘어 5,500명의 시대를 어떻게 이룰 수 있을 것인가 고민에 고민을 하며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가짐, 그리고 확고한 신념, 그리고 열정, 리더십, 책임감, 그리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회장들에게 전달을 해주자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회장들이 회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자 였습니다. 사실상 모든 목표 결정은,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것은 우리 회장의 몫입니다. 회장들의 책임과 역할, 그리고 열정과 리더십이 우리 RI, 지구, 그리고 멤버십 증강과 클럽 발전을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회원들이 회장이 하는 것을 보고, 아, 우리 회장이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도 뭔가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 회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 회장들이 본을 보이자는 그런 교육을 시키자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자는 그런 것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총재는 회장의 마음을, 회장은 회원의 마음을 진심으로 마음적으로 서로 공감대를 형성하며 함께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목표를 이룰 수 있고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길이라는 걸 저는 저의 경험을 통해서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새벽부터 지금 우리 총재님 그리고 우리 지도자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책임, 역할, 그리고 오늘 워크숍을 통해서 동기부여를 받고 또 영감을 얻어서 목표 설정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저의 역할과 책임을 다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시님께서는 325 프로젝트 1+1 배가운동, 소형클럽 해소, 30명 미만 클럽 해소, 여성회원 증강 등 많은 프로젝트를 제시하고 계십니다. 거기에서 저는 1+1 배가 운동에 집중을 해봅니다. 우리가 흔히 한 사람은 한 명은 할 수 있어. 한 명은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명은 데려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가능한가요? 가능하지 않습니다. 말처럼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이 한 명을 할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 가지는 꼭 실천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각 클럽 회장들에게 클럽 사무실에 1+1 배가운동이라는 현수막을 부착하게 하십시오.
그래서 그 현수막을 보면서 회원들이 항상 경각심을 갖고 또 회원 증강을 한다는 것을 잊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걸 잊는 겁니다. 왜 이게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순간순간 잊고 있기 때문에 그 잊는 걸 방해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 현수막을 보면서 아, 내가 한 명은 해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현수막을 부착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신입회원 한 명을 영입을 하면 손을 잡고 왔으면 그 회원을 정기 모임 때면 표창도 해주고 선물도 증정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신입회원을 영입한 회원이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알아줄 수 있도록, 아, 내가 신입회원을 했는데, 아, 내가 이렇게 하니까 우리 회장님이 좋아하는구나, 아, 우리 클럽 내가 도움이 됐구나, 로타리에 도움이 됐구나라는 그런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그런 포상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한 달에 한 번 지식 연수회를 통해서 로타리가 하는 일, 로타리가 추구하고 로타리에 가치 있고 실천하는 일들을 가슴으로 느낄 수 있도록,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지식연수회로 일깨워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건 권유를 못하는 이유는 로타리를 몰라서입니다. 로타리가 하고 있는 가치 있고 위대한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회원들에게 지식연수회를 통해서 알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소개할 수 있도록, 권유할 수 있도록, 그래서 지식연수회를 열어서 실시를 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지도자의 열정, 책임감, 리더십은 우리 클럽에 또 우리 지구의 모든 중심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은 이 열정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로타리 재단은 우리가 홍보하지 않아도 스스로 로타리안이라면 우리 인류의 실천 또 지역사회의 나눔과 봉사를 실천해야 된다는 그런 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재단에 동참을 합니다. 그러나 로타리는 회원이 있어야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로타리가 하고 있는 일, 헌신적인 일, 실천하는 일, 우리가 꿈꾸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은 바로 우리 회원입니다. 중국 북산에 우공이라는 90살 노인이 있었습니다. 집 앞에는 태행산과 왕옥산이 가로막혀 굉장히 불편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우공은 이 산을 깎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집안에 반대가 심했지만 자신의 소신을 굽히지 않고 이 산을 깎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우공 아들, 손자와 함께 산을 깎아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합니다. 내일 모레면 죽을 사람인데 무슨 저렇게 무모한 짓을 하고 있을까? 우공이 말합니다. 내가 죽으면 내 아들이, 내 아들이 죽으면 내 손자가, 내 손자가 또 대대로 이 일은 끊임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러다 보면 이 산은 깎아 내려갈 것이고 길은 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산신이 듣고 감동을 합니다. 그래서 산신께 가서 아, 우공이 이렇게 한다, 산을. 그래서 이 산신이 그 태왕산과 왕옥산을 옮겨주었다는 우공이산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이 참뜻은 무엇일까요? 세상을 바꾸는 것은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차기 총재님, 차차기 총재님, 그리고 여기 있는 지도자 여러분, 1982 19개 지구에 8200명 목표 달성입니다. 오늘 이 워크숍을 통해서 많은 영감을 얻고 동기부여를 받으시고 목표 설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리라 봅니다. 그 목표 설정이 됐으면 그 목표를 향해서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기 있는 지구 임원님들은 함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힘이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한 해기를 빛나는 성공적인 한 해기가 되는 총재님으로 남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후회하지 않는 할 걸 이라는 말은 이미 지나간 겁니다. 지나가는 후회는 하지 않는, 최선을 다하는, 내일을 생각하지 말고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